엠씨 윤재홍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루 일과를 말씀을 해주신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보통 물류센터의 주간부터 야간까지 말씀을 드리면 새벽 여섯 시쯤에 씨에스 담당자가 출근을 합니다.
네. 네.
택배를 생각하시면 물건을 보냈는데 물건이 파손돼서 왔을 수도 있는 거고, 저희는 이제 식품이다 보니까 아침에 막 전처리 해가지고 아침밥을 해야 할 수도 있고 점심밥을 준비할 수도 있으니까 새벽에 배송을 좀 많이 해요.
그렇지. 음. 음.
배송이 끝났으면 전화가 오는 거예요. 물건 네 시까지 들어왔는데 왜 안 들어와요? 씨에스 담당자가 이거는 어떻게 된 건지 기사님들한테 전화도 하고 어떤 게 되는지 설명도 하고 담당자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쭉 시간이 가서 오전 시간에는 큰 것들은 없어요.
음.
그러면 이제 재고 담당자가 오전에 출근할 수도 있고 오후 한 두 시, 세 시 그 사이에 이제 출근을 해서 그때는 평상시처럼 메일로 해가지고 또 방금 뭐 그런 클레임들, 물류의 요청사항들, 특이사항으로 저희가 전산으로 다 되긴 하는데 전산으로 안 되는 것들도 있으면 그런 메일 같은 거 오는 것들 하고, 그 다음에 물류는 이제 물건을 받아서 고객한테 주는 게 물류다 보니까 창고에 재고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음. 네. 그렇지.
고객의 주문이 이제 계속 이제 실시간으로 들어오고 어느 시점에 이제 저희는 마감이라고 그러는데 주문이 마감이 되는 시점까지가 쭉 있고, 그 전까지는 재고 담당자들은 전국에 한 열 개의 센터가 있고 거기에 공장들이 있어요.
음. 어. 뭐.
만드는 생산 품목들이 다르거든요.
네네.
저기 그 경상도에서는 A를 만들고 수도권에서는 B를 만들고, A가 부족하게 되면은 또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이틀의 시간이 걸릴 수가 있으니까 그 리드 타임에 맞춰서 미리 이쪽에다가 너 보내줘 물건.
네. 음. 그렇지. 음.
근데 이게 왜 전문가가 이제 필요하냐면 오려고 하려고 하면은 차량의 공간은 한정돼 있잖아요.
네.
이 한정된 공간 안에 고객이 얼마를 쓸까에 대해서 고민을 해가지고 물건을 발주를 넣는 게 이제 그래서 저희가 월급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사무실에서 그런 걸 고민해갖고 발주를 여기 저기 저기 여기 해가지고 물건을 쟁여놓고 주문이 오후가 되면은 이제 마감이 딱 됩니다.
어.
마감된 것들을 전산으로 해가지고 매칭을 시키는 거죠. 저희 창고에 있는 재고, 그 다음에 주문 들어온 거.
음.
그래서 마지막으로 해갖고 매칭을 딱 시키고, 그럼 저희는 이제 물건을 다 보낼 때 이제 라벨을 상품마다 다 붙여요.
음.
왜냐면 상품이 거의 한 만 가지, 이만 가지인데 이게 또 점포 나가야 될 걸 하루에 천 가지, 이천 가지 점포를 나가야 되는데 이게 어느 점포로 나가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렇지. 음.
그 다음에 이게 박스에는 열 개가 들어있는데 고객은 네 개가 필요하다면 그건 꺼내가지고 또 포장 작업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그 기준이 되는 게 저희는 스티커 라벨이에요.
음. 그렇군. 라벨.
음.
음.
모든 정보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점포도 있고 수량도 있고 상품명도 있고.
오.
그러면 그거를 쫙 출력을 해서 협력사한테 그거를 이제 다 됐어요라고 말하기도 하고, 저희는 이제 규정된 시간이 있으니까 그거 하면은 협력사가 라벨을 쫙 풀고 그거를 이제 창고 들어가서 협력사가 물건 가지고 와서 이제 작업을 하는 거죠.
음.
근데 이제 그러면 저는 뭐 하냐?
음.
그럼 작업을 하다 보면 전사는 열 개 있다고 그러는데 가서 창고에 가서 보면 여덟 개가 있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 어떻게 그러면?
두 개가 비는 거잖아요.
음.
최대한 그걸 어떻게 받을 것인가 또 고민을 하는 거죠. 열 개의 창고가 있으니까 지금 올 수 있는 차가 어디에서 오는 것인가, 그런 것들은 그래서 협력사는 못 하는 거예요.
그렇지.
같은 회사
음.
아, 없어진 이유를 찾아야지.
직원들끼리 해야 되니까. 네, 그것도 찾고
추후에.
네.
네.
물건을 일단 가지고 와야 되니까 그건 이제 저희 회사 사람들하고 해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또 제가 월급 받고 있는 겁니다.
음.
<laughs> 필요합니다.
어, 어,
저희 그냥 가만히 앉아있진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걸 챙겨다 놓고 그러면은 이제 라벨이 다 작업이 되면 작업을 하는 협력사가 분류를 해서 위치에다 놓는 게 이제 용어로 피킹이라고 그러거든요. 피킹 작업을 하는 또 협력사나 담당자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보는 사람이 아까 전에 제가 팔레트 유닛 로드에 딱 막 올려놓으면 그 라벨을 보고 이거를 어디에다 갖다 놓는지 그 구루마에다가 넣어서 그 위치에다가 탁탁 놓는 겁니다.
네.
네.
그러면 여기까지가 보통 이제 주간에 출근하는 재고 담당자 보통 제가 했었던
음.
네네.
그 일까지고, 그게 끝나고 나면은 그래서 이제 가장 저 같은 재고 담당자가 바쁜 시간은 마감이 되는 시간부터 작업이 끝났다고 말하는 시간까지 이제 거기가는 이제 특수사항들이 많으니까 바쁜 거고, 야간 직원들이 이제 출근을 하면 배송이거든요.
음,
이제 새벽에 움직여야지 차도 안 막히고 하다 보니까 차량이 저희 보통 수도권에 있는 센터들은 백 대에서 백이십 대 정도가 들어와요.
오,
하루에. 어떻게 집어들 것인가. 정기적으로 쓰는 차는 원래 그 계약돼 있는 차는 백 대인데 이게 구십 대면은 조금 이렇게 좀 풀어주기도 하고 이분 휴무도 주기도 하고 오버가 됐으면은 차량을 더 섭외하기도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을 이제 야간 직원들이 하고 그 차에 따라 상차를 해서 그 점포까지 가는 거에 대한 전반적인 모니터링을 이제 야간 직원들이 하는 거라서, 야간 직원들은 보통 이제 자정이 되면은 이 분류 피킹이 끝나고 상차를 시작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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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간 직원은 보통 한 일곱 시, 여덟 시에 출근을 해서 그 작업 준비를 하고 열두 시부터 이제 한 네 시나 다섯 시까지가 이제 나가는 시간이, 그때가 이제 한참 바쁜 시간인 거고요.
음, 음. 자격증 물류 관련된 게 뭐뭐 있어요?
일단은 많이들 보시는 게 물류관리사 많이들 보시고, 예, 가장 폭넓고 국가에서 공인하는 거다 보니까 다른 것들은 거의 민간 쪽이 많거나 상공회의소 쪽이거든요.
아, 그건 많이 들어본 것 같아. 음, 아,
그 다음에 뭐 국제무역사나 뭐 그런 것들은 무슨 협회에서들, 그리고 외국에서 국제 공인하는 게 씨피아이엠일 거예요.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씨피아이엠 그거는 영어로 시험 문제도 나오고, 그래서 모듈을 다섯 모듈인가 네 모듈인가 제가 그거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네 모듈인가를 따면은 뭐 이제 마스터가 되고 뭐 그런 거여서 대기업에서 좀 많이 원했었어요, 예전 애들은.
음, 네네. 음,
근데 자격증이라는 게 취업을 하기 위한 문턱을 넘기 위한 어떤 건 거지.
그 형식적인 거지.
네, 근데 그게 있으면은 많이 이 친구가 노력했고 그런 건데, 문턱을 넘고 나면서는 솔직히 실효성 있는 건 많지는 않거든요. 너무 막 많은 거를 준비를 하기보다는 아까는 물류관리사도 뭐 쉽진 않지만은 한두 개 집중하셔서 하시고 나서 실무적인 것들을 대기업을 만약에 준비를 하시더라도 진짜 막 엄청나게 많은 거를 다섯 개, 여섯 개 합격하신 분이 있기도 한데 솔직히 실무 와서 들어보면 그런 것들은 크게 필요 없거든요.
음. 그렇지. 필수적인 것만 추천한다 그러면.
보세사 공부하시는 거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돈도 있고 영어 실력도 있고 하면은 가장 쳐주는 건 저희 나라에서는 제가 아까 말한 씨피아이엠, 예, 제조 쪽 공장 있잖아요.
씨피아이엠. 네네.
그 생산관리 쪽하고도 연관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땄을 때 갈 수 있는 폭은 되게 넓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국제 자격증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도 좋고.
청취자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승진 님이 일 번 어느 종류의 식품 물류를 중점적으로 다루시나요? 식자재, 과자, 음료, 아이스크림 등등 다양할 것 같습니다. 라고 하셨거든요.
저희는 식품이면요 다 있습니다.
아, 다예요?
하다못해 고객이 원하면 제가 어떤 것까지 받냐면요, 미꾸라지를요 꼭 살아가지고 보내줘야 된대요.
네. 진짜로?
예, 다 해드립니다 진짜.
불법만 아닌 거면은?
예, 불법만 아닌 것도 자라도 받고요.
어,
과자도 저희도 매점도 이렇게 물건 넣고 하는 게 있어가지고 아무튼 먹는 거는 다 있습니다.
어. 음료, 아이스크림. 그러니까 본인 회사에서 만드는 거 말고도 다 되는 거네? 네.
왜냐면 아까 전에 저희가 이제 재고관리 이야기를 할 때 저희 창고에서 이렇게 하는 것만 이야기를 했지만 그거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예, 예. 네.
그 중에 칠십 퍼센트는 일일 배송이라고 해가지고 공급사들이 발주를 보고 저희 벤더가 엄청 많거든요.
아. 네. 음. 그렇겠네.
벤더가 매일매일 가지고 똑같이 그 자기네 창고에서 가지고 저희한테 갖다 주면 저희가 하기 때문에 진짜 모든 상품이 다 있습니다.
어. 별의별 게 다 있겠네.
네.
그 다음 두 번째, 물류 운송 시 사고 나서 제품이 파손되면 다 폐기하나요? 제가 대학생 때 예를 들면 홈플러스에서 재고 채우는 알바를 했는데 박스를 칼로 열다가 과자 봉지 같은 게 터지면 그냥 보고만 하고 먹고 남으면 폐기했었거든요. 그러는데.
근데 칼로 해봐야 한두 팩인데 제가 보기에는 홈플러스 이마트의 특성하고 저희하고는 약간 틀린 게 제가 잠깐 또 홈플러스나 이마트 같은데 검수팀으로 해가지고 알바를 조금 해봤는데 그런 데들은 일단은 매입을 백 개를 해갖고 왔는데 점포에다가 꼭 백 개를 줄 필요는 없거든요.
네. 네. 아. 네.
하다가 찢어가지고 구십구 개만 해서 이거 들어왔는데 니네들이 품질 안 좋아서 우리가 한 개는 뺐어 라고 말하고 그냥 구십구 개만 들어온 걸로 하고 점포에다 보내도 되잖아요.
음.
왜냐면은 그런 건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물건을 백 개를 고객이 주문을 하면 창고에 있는 재고는 여유가 있어요.
그렇지. 음.
만약에 근데 협력사나 누가 하다가 터뜨렸다 그러면 다 적어 놓습니다.
음.
다 적어 놓고 나중에 금액으로 정산하죠.
네. 아,
음,
예, 정산하고 그 다음에 공급사가 갖고 오는 것들은 정말로 잘 깨지는 것도 있어요.
금액으로. 어.
계란 같은 거.
어, 그러겠네.
그 다음에 신선야채류들 있잖아요. 뭐 파라든지 양배추, 상추, 콩나물 같은 것들은 잘 물르기도 하고
네. 어.
금방 상할 수 있는 것도,
그러니까 상할 수가 있는 거니까 납품을 할 때 한두 개 여유분을 갖다 주는 게 있는데 그런 걸 제외하고는 다 그 수량만큼밖에 없어요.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조심해야 되고 앞에 질문하고 뒤에 질문하고 조금 틀리신 게 뒤에 질문은 물건이 작업하다가 터진 거를 말씀하신 거고, 앞쪽에는 네, 운송시 파손이 이게 가슴 아픈 일이 되게 많거든요.
네. 맞아, 맞아. 처음에는 이제 운송 시 파손되거나 이런 거. 어.
불과 몇 개월 전에 되게 열심히 사시는 분인데 이분이 항상 안 좋은 일이 좀 많으셨어요. 이분이 빗길 차량 전복사고가 났는데 이분은 다행히 크게는 안 다쳤는데 제가 보기엔 넘어지고 그랬으면 다쳐셨을 텐데 어떻게든 돈을 좀 아끼겠다고 병원도 안 갈 정도로, 그러니까 되게 열심히 사시는데 안 좋은 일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어휴. 아유.
넘어졌는데 아까 전에 저희 냉동 상품이 법정 온도 그게 있다고 그랬잖아요.
예, 법정 온도가 있지.
근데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가 상온에 있다 보니까 솔직히 그냥 쓸 수도 있어요.
아이고.
일반적인, 어, 예, 쓸 수는 있지만 한여름이어서 일단 원칙이니까 버렸습니다.
어, 막 다 녹고 그랬을 거 아니야.
다.
다 폐기 처분한 거예요.
다 폐기 처분을 했는데 그 비용이 이천만 원인가.
아이고.
근데 보험도 가입 안 돼 있으셔서 안타깝지만 아무튼 그분은 기사님 잘못이라서 마침 그분이 그 화물에 대한 보험은 들어져 있었어요. 화물공제조합 거 있거든요.
네네.
기사님이 오십만 원인가 백만 원인가만 내면은 돼가지고 그거는 됐는데 이제 차 수리비가 한 오륙백만 원 나왔는데, 그래서 방금 그거를 버리냐에 대한 질문이었잖아요.
아유. 네.
그거를 화물공제조합을 하게 되면 화물공제조합에서 싹 다 가져갑니다.
가져가서,
그걸 어떻게 처리하는지는 솔직히 모르겠는데 저희는 화물공제조합한테 보낼 때 이거 같은 경우는 녹았다가 온 거기 때문에 절대 유통하지 말아라.
음,
유통하면 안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웬만하면은 저희는 다 폐기하고 만약에 그렇게 기사님이 파손을 시킨 거면 기사님한테 드려요.
음,
왜냐면 기사님 비용으로 공제가 되다 보니까.
음. 세 번째, 회사에서 직원들에게 재고를 좀 강매하는 경우는 없나요? 얼마 전 모 우유회사에서 직원들에게 월급 대신 유제품 주고 그랬던 기사를 봤거든요.
큰 강매가 없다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큰 강매는 없는 걸로.
<laughs>
마산엔씨님이라고 이분이 이제 열혈 팬인데 저랑 비슷한 업종이시네요. 일. 물류부서라면 몸을 쓰는 일과 야간 근무를 하실 텐데 가장 몸이 안 좋은 곳은 어디인가요? 라고 하셨거든요.
죄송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몸을 많이 안 쓰고 다만 근데 저는 목숨을 내놓고 <laughs> 일하고 있습니다.
네. 몸을 안 쓰셔서 몸이 안 좋답니다. 너무 안 움직이셔갖고 지금 약간 과체중이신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좀 답변이 됐고, 두 번째, 전동 장비를 많이 타고 다니실 텐데 가장 아찔했던 사고는 무엇이었나요? 하셨거든요.
제가 아까 목숨을 내놓고 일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지게차 같은 건가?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럼요.
저희가 창고가 이거는 저희 협력사들은 안 시키고 저희들이 하는데 자동화 창고다 보니까 자동화 창고가 뭐냐면은 물건을 어느 위치에 딱 갖다 놓으면 저희 창고가 위로 이십팔 미터 정도의 만 팔레트를 보관할 수 있는 게 자동으로 갖다가 놓는 거예요.
네. 어. 와. 네. 진짜로? 팔레트는 다 똑같잖아요. 네모나고 지게차 들 수 있게끔.
네, 네, 네.
그게 지가 자동으로 막 가요?
그거를 제가 원래는 좀 일찍 와서 동영상도 보여드리고 하려고 그랬었는데 오늘 끝나고 제가 보여드릴 건데 목숨을 왜 놓냐.
신기하네. 어. 크, 멋있겠다. 네.
아까는 이십팔 미터라고 그랬잖아요.
네.
다른 데들은 길어봐야 뭐 한 육 미터, 칠 미터고 물건을 지게차로 눈에 보이는 데서 하는데 기계가 하다 보니까 간혹 센서에 걸려서 멈춰요.
그렇지. 어. 아. 어, 어떻게.
음,
그러면 그 센서가 멈춘 이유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조치를 해줘야 되거든요.
네.
그걸 할 때 올라갑니다.
아찔하겠다.
옛날에는 한 십 년 전 정도에 있었던 자동화 설비 같은 경우에 진짜 사다리 타고 올라갔대요. 지금은 한 이 미터, 삼 미터 정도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 케이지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듯이 쭉 이렇게 올라가는 게 있어서, 아니 처음에 저 그 센터 발령받고 아무런 생각 없이 갑자기 너 잠깐만 들어와봐 그러는 거예요.
오. 오. 제대로네.
인사로 갔는데 들어갔죠. 갑자기 천장을 보여주겠다고 가는데 탔는데 갑자기 이십팔 미터로 올라가는 거예요.
타래? 와.
바닥을 보는데 어우 진짜 장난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그런 리스크는 조금 있고, 그 다음에 현장이 바쁘면 연어를 한번 제가 날려봤거든요.
어. 네.
아우, <laughs> 진짜. 그래서 가장 아찔한 순간이 저는 아니었는데 제가 가면서 다른 데로 가신 분이 계시거든요.
네.
그분이 작업하다가 진짜 한 이십 미터 정도에서 한번 삐끗한 적이 있어요.
삐끗해서 어떻게 된 거야? 네.
삐끗했는데 그냥 삐끗만 했어요.
아,
음,
근데 그게 이십 미터에서 쪼른 수준이 그거는 진짜 어, 아유, 진짜 기회 되면 한번 진짜 태워드리고 싶네요, 진짜.
쫄았다고? 어, 난 올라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유, 저는 no thank you 하겠습니다.
아, 진짜 태워드리고 싶네요.
라이트님, 일. 식품의 위생 문제나 물리적 파손이 발생했을 경우 그 원인 추적은 누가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하셨는데.
정말로 큰 사건은 그 식약처라든지 그다음에 시청에 식품 담당 공무원이 있어요.
음, 아.
저희 식품에서는 가장 갑이시죠.
두 번째, 식품 물류부서는 개인별 성과 평가를 어떤 기준으로 하나요? 하셨는데.
이분도 아마도 물류 쪽에 일을 하시는 것 같기는 하는데
그런가 봐. 잘하네.
음,
어.
실적 평가를 하면 저희 회사의 특장점은 물류가 지원부서다 보니까 손익부서는 아직 아니거든요. 근데 물류를 전문적으로 하는 식품 회사도 많아요.
네네.
오뚜기 같은 경우에는 오엘에스라고 있고요.
음,
자회사로 아예 분리가 돼 있거든요. 동원 같은 경우는 로엑스.
음,
그런 데들은 아예 자사가 분리돼 있기 때문에 거기는 이제 당연히 중요한 게 그 실적이라는 게 있으니까 손익 계산이 가장 크고요.
네네.
저희는 실적 부서는 아니다 보니까 성과지표 자체는 뭐 예를 들어서 아까 클레임률,
아,
음,
그 다음에 점포에 몇 시까지 들어가야 되는 게 이제
그러겠네. 음.
예,
그런 것들이 몇 퍼센트인지.
그 다음에 이제 과자 봉지 몇 개 안 찢냐 이런 것도 들어갈 거고.
그렇, 어, 아까 전에 이제 그거를, 네.
어, 진짜 있어요? 오.
그러니까 그걸 비용으로 다 나중에 월말이 되면은 하거든요.
어. 괜히 계란 내가, 아, 내가 도와줄게 하다 와장창창 다 깰 수도 있고.
어우, 그러면은 좀 힘들죠.
마이너스겠죠, 아무래도.
예, 힘들죠. 그런 것들 해가지고 평가를 이제 하면은 S부터 해가지고 뭐 이렇게 등급이 나눠지고 이제 최고 등급이면 이제 몇 퍼센트 올라가고 그렇게 해가지고 나눠지고.
어. 그렇죠. 예. 일반 직장이랑 비슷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똑같습니다.
청취자 질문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너무 감사합니다.
다른 직원들하고 차별화된 강점이 있다면 뭐가 있어요?
단점일 수도 있는데 장점인 게 아까 전에 그 진취적이고, 그러니까 저는 수동적인 걸 되게 싫어해요.
어, 아, 능동적이구나.
예, 저는 제가 기획하고 제가 꾸려나가는 걸 좋아하지.
네. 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일 시켜주면 좋아하는 스타일이 언제까지 이 일을 해가지고 가지고 와라고만 하면은 그거를 디테일하게 나머지는 제가 막 해가지고 하는 걸 좋아하지, 이거를 막 어떻게 해가지고 막 하는 것들은 좀 못하거든요.
어,
그렇지만 반대로 내가 해야 되겠다는 것들은 계획을 해가지고 웬만하면 이 사람이 필요하다고 말하기 전에 저는 상사가 너 이거 했냐라고 말을 듣는 되게 자존심 상해요.
음. 본인 생각일 수도 있고, 상사 입장에서는 내가 시킨 것만 잘 얌전하게 해오면 되는데, 너무 애가 의욕이 앞서다 보면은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요.
네, 네. 네. 음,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그거를 제가 걱정이 돼요.
네. 네, 맞아요.
적당히 맞춰가야 되는데 호불호가 나온다는 얘기는 튄다는 얘기거든.
맞아요.
그러니까 적당히 맞춰서 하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래 가시려면.
맞습니다.
네네.
<laughs>
본인이 다른 직원보다 단점이 있다 그러면 솔직하게 한 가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계획성 있게 뭘 꾸준하게 하는 걸 잘 못해요.
아,
또 반대로 어떤 기회가 보인다 하면은 그 잠깐의 집중력은 정말로 뛰어난데 끝이 안 보이는 것 같은 경우에는 좀 두루뭉술한 일에 대해서는 집중을 진짜 못해요.
음,
되게 그, 그리고 단순 업무 그런 거 되게 싫어합니다, 저.
어. 일을 하시면서 그 이십팔 미터 올라간 거 말고 가장 큰 고충이 있다면 뭐 있어요?
아까 전에 제가 씨에스 업무도 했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네.
감정노동자하고 똑같거든요.
아, 그렇지.
근데 씨에스가 접점이 이제 고객한테 클레임을 받고 기사님한테 그거를 확인을 받고 막 그런 건데 그 중간중간에서 욕을 얻어먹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어,
이것도 참 재밌는 게 제가 씨에스를 두 번을 봤어요.
음, 네.
입사하자마자 한두 달 정도 씨에스를 본 게 있고, 그 다음에 센터를 두 번째 옮겼을 때, 처음에 씨에스를 볼 때는 기사님들한테도 제가 모르니까 강압적인 거고 규정만 딱딱딱 해가지고 이거 기사님 잘못했네, 기사님이 돈 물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기사님들이 내 사람도 아니고 기사님도 그렇게 들으면 되게 기분 나쁘거든요.
음. 기분 나쁘지.
그리고 새벽에 다 배송 끝나고 그분들 주무셔야 되는데 근데 전화했으니까 얼마나 짜증나요.
아,
저도 근데 제 나름대로의 그 규정이 있어야 되니까 그랬는데 그게 또 연차가 쌓이고 나서 한 이 년 차쯤 때 씨에스를 보니까 원만하게 되더라고요.
그렇지.
고객한테 욕 얻어먹고 기사한테 욕 얻어먹고가 있었는데
음.
음,
고객한테 욕 얻어먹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음.
근데 이제 기사님들하고의 관계에서는 이제 나중에 이게 또 하니까 또 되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그리고 씨에스가 좀 어떻게 보면 성과가 없는 일이에요. 저희 물류센터에서는.
아,
왜냐면 씨에스라는 거는 앞단에서 다 잘했으면 발생을 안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처리하고 하는 것들을 별로 위에서 알아주지도 않은 거고, 그런 것들이 매번 전화 오는 것들이 막 맘졸이면서 막 기다리고 그런 것들이 너무 진짜 힘들었어요.
음. 일을 하면서 좀 재밌었던 에피소드 없어요? 내가, 야, 이제 물류센터 근무하기 잘했다 이랬던 거.